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스타크래프트 김정민의 왕초보 전술교본 따라하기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입니다. 나와있는 빌드 그대로 따라할 거고요. 빌드 순서는 동영상 설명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향은 드라곤 옥저버 뽑는 방향이에요. 설명은 이제 3게이트까지 올리게 되어 있네요. 자, 이제 8대 pylon을 올릴 거예요. 8대 100이 차면은 pylon을 올리고 일꾼은 꾸준히 뽑습니다. 이 프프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드라곤을 왕창 뽑을 때도 있고 이제 리버 드라곤을 가장 무난하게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씩 가끔 다크를 쓸 때도 있고요. 지금 현재 보여드리는 빌드는 개 중에 하나니까 이걸 익히고 나서 다른 빌드를 이제 천천히 배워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10의 게이트. 자, 일꾼 계속 꾸준히 뽑고요. 11의 가스를 짓겠습니다. 11에 100이 찼으니까 가스 올리고, 그 다음에 13에 사이버네틱스 코어를 올립니다. 일꾼 꾸준히, 일꾼은 계속 꾸준히 뽑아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자원이 많이 잘 모입니다. 앞마당 지었을 때도 활성화가 잘 되고. 그 다음에 13이 되면 사이버네틱스 코어를 지읍니다. 게이트가 완성돼야지 지을 수 있죠. 가스 채취, 일꾼 한 마리 더 뽑고 한 마리 정찰. 정찰 빨리 하네요. 14할 때 질럿을 뽑습니다. 프프전 같은 경우에는 질럿을 한 마리 뽑아줘야 돼요. 투겟도 올 수 있고 질럿 찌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16에 pylon 짓습니다. 이거 probe로 괴롭히네요. 미네랄도 훔쳐가고 있어. 아, 일꾼 꾸준히. 자, 질럿이 나오면 그 다음에 드라곤을 뽑을 거예요. 질럿은 붙여주고 드라곤 pylon 완성된 드라곤 뽑을 수 있죠. 그 다음에 20대 사업을 합니다. 드라곤 사업 필수. 우리 드라곤을 쓸 거기 때문에 무난하게 가고 있죠. 여기도. 여긴 질럿을 안 뽑은 것 같긴 한데. 자, 일꾼 꾸준히 뽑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드라곤 한 마리 더 누를게요. probe는 여기 숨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pylon 올릴 거예요. 24에 pylon 쫙 올려주고, 그 다음에 25에 로보틱스. 다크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옵저버를 빨리 확보해야 돼요. 다크 배제를 안 하는 빌드죠. 3게이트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자, 그 다음에 25대 로보틱스 올리고 dragoon observer를 꾸준히 뽑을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돈이 조금씩 후달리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크가 올려나? 빌드 타신 거 보니까 막 올인 빌드는 안 하실 것 같긴 한데. 자, 그 다음에 30에 2게이트를 올립니다. 이 자원이 돌아갈지 모르겠네. 그래도 한 따라서 지어볼게요. 게이트를 뭐 미리 올려놓는다는 생각으로 하는 거겠죠? 자, dragoon은 쉬지 않게 앞마당 먹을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observer dark 조심해야 되죠.
업그레이드 완료.
Pylon이 막힐 것 같으니까 pylon 또 지어주고. 자, 이제 옵저버만 나오면 돼요. 다크 안 나오지. probe 한 마리 정찰 가보겠습니다. 앞마당 먹을 것 같은데. 다크가 나오면은 옵저버로 막을 수가 있고. 이거 probe 사고 observer부터 눌러야겠다. 다크 올 수 있기 때문에. 자,
필요합니다.
상계 돌아가네요. 딱. pylon을 좀 꾸준히 지어야겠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꾸준히 모아서 상대가 앞마당 먹으면 뚫어야 될 것 같아요. 앞마당 먹었는 것 같습니다. 리버겠지 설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 올려놓고 리버 탔을 것 같은 느낌이 물씬 드는데 일단은 정찰 갈게요. 안전하게 하시는 것 같긴 해요, 상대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 꾸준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1.4하고 이겼죠? Probe한테 죽을 순 없지. 상대 뭐 하는 거지? 아, 여기서 상계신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상겟인 것 같은데? 질럿 싸움 이겼죠? 무난하게 막았습니다. 여기도 상겟 올인이었네요. 아, 앞마당 먹는 척 하면서 상겟을 노린 거구나. 저는 옥저버 가면서 뽑았는데 다크 배제한 드라군 러쉬였어요. 원래라면 제가 살짝 밀려야 되는데 그래도 공격 오는 거리가 있으니까 그 사이에 제가 유닛이 나오면서 막았네요. 1.4도 했었었고 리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막았는지. 현재 화면은 리플레이고요. 3게이트 바로 올렸네요. 제가 좀 더 늦게 올리긴, 저는 옵을 타고 갔죠. 다크를 배제하지 않았어요. 여기는 완전 올인, 3게이트 올인 러쉬였어요. 이 옵저버를 뽑으면 좋은 게 이렇게 상대방을 보면서 싸울 수가 있어요. 보면서 싸우는 거랑 모르고 싸우는 거랑 완전 천지 차이거든요. 드라군 8마리 공격 오죠. 저 같은 경우에는 드라군 7마리, 질럿 1마리 였는데 뒤에 바로 나올 거고 여기도 따라올 거고, 근데 제가 1.4를 해가지고 이긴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여기 1열로 받고, 아니 모았었나? 자, 이제 싸울 때 1.4 했거든요. 질럿이 몸빵을 좀 해줬고, 자, 현재는 7마리, 여기도 7마리 비슷한데 저는 1.4 하면서 싸우고 있습니다. 1.4, 그 다음 1.4, 그 다음 1.4. 상대분이 1.4를 좀 늦게 하는 경향이 있네요. 그리고 1.4, 여기 이런 드라곤들 먼저 때렸어야 했을 텐데 요거랑 요 두 개. 자, 1.4를 했었죠. 그래서 좀 막았고, 그 다음에 5마리, 저 5마리긴 하지만 뒤에 또 추가가 되죠. 자, 이렇게 막으면은 저는 옥저버도 있고 제가 아주 많이 유리한 상황이 됩니다. 와, 일꾼 거의 쉬면서 뽑으셨네. 일꾼 거의 쉬면서 뽑으셨네요. 자, 여기까지 김정민이 왕초보 전술교본 따라하기 진행을 했고요. 프프전 3게이트 옵드라 빌드였습니다. 다크를 막으면서 갖는 옵드라 빌드. 요 상황 봐서 이제 앞마당 먹으셔도 돼요. 상대방이 앞마당 먹었으면은 제가 뚫어야 되고, 안 먹고 버틴다면은 저도 앞마당 먹으면서 후반을 봐도 됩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